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더 큰 힘이 됩니다.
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께서 아크부대를 방문하셨습니다. 격하게 따뜻하게 맞이하는 우리 장병들 모습이 너무 대견하고 든든합니다.
좀 앞에 그 간식 좀 들죠? 어?
말씀도 잘하시고 유머도 많으세요.
먹으면서 합시다. 여러분은 우리 대한민국의 최정예 요원들입니다. 우리 특수전 사령부에서 여러분들 아까 보니까 1여단, 7여단, 11여단에서 이렇게 선발돼서 왔고, 또 통신부대와 지원부대도 특별한 특임부대에서 이렇게 선발이 돼서 여러분이 이곳에 왔습니다. 여러분이 왜 UAE에 오게 됐느냐? UAE는 바로 우리의 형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. 이곳에서의 그 훈련과 교육, 또 연합 이런 작전의 이런 시간들이 여러분의 또 역량을 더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. 내가 너무 말을 딱딱하게 했나? 여러분들 보니까 진짜 반갑습니다. 좀 들어요? 어? 제가 국군 통수권자로서 여러분의 모든 생활과 또 이런 훈련과 이런 것들이 불편함 없이 아주 꼼꼼하게 챙겨야 되는데, 미흡한 점이 있었다면은 여러분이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, 저도 오늘 여기 합참의 군사지원본부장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고국에 돌아갈 때까지 하여튼 불편함 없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<laughs> 하여튼 이곳에서의 그 여러분의 경험이 여러분의 인생에 아주 유익한 그런 경험이 되기를 바라고, 여기 근무하시면서 또 UAE를 더욱 사랑하고 여러분과 함께 근무하는 UAE 장병들과도 우정을 깊이 쌓으시길 당부드립니다. 건강하십시오, 여러분. 파이팅입니다.
네, 장병들과 함께 가족이 보내온 편지도 보고 그리고 또 영상통화 특별 출연으로 인해서 어깨가 으쓱으쓱, 아빠 어깨가 얼마나 으쓱거리겠습니까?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께서 격려하고 있습니다. 이 시간이 국가와 개개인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장병들이 되어달라고 윤석열 대통령 또 김건희 여사님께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제 부대원들과의 단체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너무나 역시 장병들은 용감합니다. 그리고 훌륭합니다. 멋있습니다. 마지막 헤어지는 과정에서 파이팅! 대통령님 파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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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박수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